어제까지 연습하고 어제까지 대본 받아서 집에 갔던 배우가, 가수가 그 다음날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. 이것이 꼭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네, 우리 모두 현대인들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안으로 깊은 우울증에 빠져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 이것은 뭐라고 정의할 수 있냐면요, 고기능 우울증이라고 우리가 정의합니다. 겉으로는 일상생활을 너무너무 잘합니다. 그러나 내면에 심한 무기력, 슬픔, 공허함을 지속적으로 느끼는 무기력, 우울증의 한 형태가 됩니다. 자, 증세는 일반 우울증과는 유사하지만 다음과 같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외형상 기능을 유지합니다. 그래서 직장생활, 학업, 대인관계 등에서 겉보기에는 아주 잘 해냅니다. 그래서 오히려 타인들은 잘못 판단하게 돼요. 아, 그 사람 참 씩씩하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야. 이렇게요. 그러면 우리가 아픈 것 같지 않으니까 관심을 덜 둘 수 있죠. 그죠? 아, 넌 잘하니까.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오히려 그 사람은 더 마음의 병이 깊어지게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입니다. 내면의 고통은 가시지가 않죠. 그래서 만성 무기력, 피로, 즐거움이 감소됩니다. 자,